자, 반갑습니다. 허니새 아빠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수정 11,400개가 있는데, 자, 제가 카드가 지금 상당히 부실해요. 자, 보시는 것처럼 카드 이 효과가 상당히 지금 부실하기 때문에 제가 프리미엄 뽑기를 한번 오늘 돌려보겠습니다. 일단 뭐 프리미엄 카드가 두 개가 더 있긴 하지만 그래도 더 갖고 싶은, 자, 그래서 자, 제가 원래 이 도박에는 소질이 없어요. 도박에는 소질이 없어서 원래 제가 이런 거 잘 안 하거든요. 왜냐면 해도 잘 안 걸려요, 저는. 자, 한번 믿고 한번 해봅니다. 예. 자, 과연. 아, 건너뛰기 하자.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에이치. 야, 깜짝 놀랐잖아. 아, 야, 좋은 건 줄 알았네. 아, 겁나 깜짝 놀랐어, 저거. 제가 이 정말 카드가 아니라 이런 뽑기 자체가 제가 운이 없어가지고 제가 몇 번 하다가 포기를 했었어요. 정말 안 나와요, 저는. 이거 보세요. 이따구라니까. 좀 나와봐라, 좀. 자, 역시 이렇습니다, 제가. 이런 거지 같은, 별로 기대 안 합니다, 저는. 또 혹시나 걸릴까봐, 정말 실수로 걸릴까봐, 실수로라도 좋은 게 한번 나올, 아, 진짜 너무하네, 진짜. 좀 프리미엄 카드 요런 거 좀 나와봐, 좀. 인간적으로 진짜 안 줘요, 저는 저런 거를. 프리미엄 카드 저런 거 정말 안 줘요. 지금 있는 프리미엄 카드도 레전더리 배틀인가 그거 해서 나온 거지, 프리미엄 뽑기로는 제가 뽑아본 기억이 없습니다. 역시나 이래요. 자, 진짜 좀 하나 나와봐. 내가 이렇게 수정을 쓰지 않니? 제발 좀 나와봐라. 어? 나왔다.
있는 겁니다. 다 있는 거예요. 나오는 것마다 다 있는 거야. 프리미엄 카드가 좀 나와보라고. 역시나 저는 이런 운이 없습니다. 저는. 그래서 저는 이런 거 하기 싫어요, 진짜. 제발 좀 나와줄래? 나와라. 와, 야, 너무하다 진짜. 다 있는 것만 나와. 이래서 저는 뽑기 안 해. 수정 아까워. 아, 포기할까요 진짜? 저는 이런 거 안 돼, 안 돼. 그냥 노가다 할 운명이에요, 저는. 겁나게 노가다 하면서 어렵게 어렵게 얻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이런 복이 없어요, 저는. 나와라! 그러면 그렇지. 그러면 그렇지. 하기 싫어지네, 진짜. 아니, 무슨 뭐 확률이 높다고 뭐 이렇게, 확률이 높기는 개뿔, 진짜. 다 이상한 것만 나오고 프리미엄 카드 하나도 안 나와요. 와, 진짜 인간적으로 정말 심하다, 진짜. 이거 봐. 이러니 하고 싶겠습니까, 진짜? 와, 진짜 하기 싫어요, 저. 이봐, 뭐 이런 것만 나와. 마지막 한 번만 더 할게요, 마지막. 이봐. 혼날래? 수정 얼마나 썼지? 와, 거의 절반을 썼는데 너무한 거 아니에요, 진짜? 아니, 확률이 증가했다면서 한 번도 안 나와. 봐봐, 이상한 것만 나와. 진짜 혼난다, 진짜 너희들. 이런 식으로 주작할래? 프리미엄 카드 하나도 안 나오는 거 봐. 확 다 때려 부숴버린다, 진짜.
몇 개냐 지금 수정 3,000개밖에 안 남았어. 이제 하나도 안 나와요 프리미엄. 이러면서 무슨 확률이 높아. 개뿔 진짜. 혼난다 너희들 사기치면. 하, 다 있는 거야. 이래서 저는 이런 프리미엄 꼭 뽑기 이딴 거 안 믿습니다. 저는. 와, 하나도 안 나왔어. 하나도. 뭡니까 지금 이게. 수정 다 썼. 와, 진짜 너무 심하다 진짜. 저는 이래서 절대로 프리미엄 뽑기 이런 거 안 할 겁니다. 앞으로는 진짜 안 할 겁니다. 진짜 안 할 거예요. 뭐야 이게. 지금 프리미엄 하나도 안 났어. 하나도. 와, 너무하다 진짜. 여러분들 확률 저거 속지 맙시다 우리. 예, 속지 마세요. 만 개를 넘게 썼는데 프리미엄 하나도 안 났습니다. 하나도. 저런, 예, 주작에 여러분들 넘어가지 맙시다 우리. 그냥 열심히 그냥 노력하고 힘들어도, 예, 그렇게 하는 게 낫지. 이런 식으로 우리 일확천금을 바라지 맙시다 여러분들.